뮤비에서는 작업실에 앉아서 곡을 만들고 이런 걸로 나왔잖아요.
음.
사실상 제가 곡을 <laughs> 써본 적이 없습니다.
어, topline은 쓰시잖아요, 그래도.
네, 조금, 조금 아쉬운 장면인가요?
네.
어, 아무튼
어떻게 해야 되죠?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수록된 곡인데 I Say라는 노래 굉장히, 네,
I say.
어,
아,
뭔가 마음에 와닿는, 음, 뭐 되게 기분 좋았어요. 노래 부를 때.
녹음 진짜 잘했던데?
다행이다.
왜냐면 우리는 또 진짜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, 그 노래랑.
맞아요.
오, 그게 잘 어울려서 좋아하나 봐요.
어.
아, 원래 그런, 원래 그런 거지.
음, 자기가 자기 만족, 자기 만족.
원래 자기 잘 나온 거죠, 맞아. <laughs>
정확합니다. 이 I say를 춤추면서 부르는 거야.
오, 격정적인 퍼포먼스의 I Say. I say love you.
네.
네?
진기야, 너는 언제까지 예뻐질 거야?
저요? 감사합니다. 계속 예뻐져 볼게요.
그럼 형 살 진짜 많이 빠졌어.
어, 요즘은 좀 다시 먹었어.
음.
잘했어. 밸런스가 있어야지.
<laughs> 왔다 갔다 할 거예요.
다들 걱정하더라고.
<laughs>
근데 계속 어.
산옥 온유 오빠, 오빠가 나이 들었다고 느껴진 때가 있나요?
저요?
라고 또 해주셨네요.
어, 옛날보다 확실히 활동하면서 저는 잠을 많이 선택했었는데 잠 말고 다른 거 할 수 있는 거를 좀 많이 생각하고 잠이 좀 없어졌어요.
오, 좋다. 부럽다.
근데 몸은 너무 피곤해.
음.
나 뭔지 알아.
음.
그거 뭔지 알아. 그거 되게 힘든 건데.
벌써 느꼈어요?
동시대 때 나이는 다르지만 같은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.
음.
맞아, 맞아.
온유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나요?
좀 차분해지는 음악 많이 듣고 그리고 책도 보고 하는 것 같아요.
어. 음,
음,
음, 맞아요.
있어.
신경 쓸 게 있으면은 그만큼 다른 거를 좀 많이 잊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.
제가
온유는 대체 모자가 몇 개냐?
오늘 저요?
형 모자 맞나?
모자 진짜 많지, 온유 형.
모자 진짜 많아요.
저 모자가 지금 셀 수 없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.
한번 온유 형한테 제가 오- 모자가 너무 많아서 온유 형 이제 방에 가서 형 나 모자 하나만 줘, 하나만 주면 안 돼? 한 적 있어요.
음, 음.
맞아요.
<laughs> 근데 온유 형이
근데 제, 제가 산 거면 줄 수 있는데 사실 다 선물 받고 이랬던 거라.
어.
형 안 쓰는 거 하나만 골라줘. 그러니까 근데 그럼 이거 써? 그것도 뭐 음.
그것도 하는 순간 일단 안 준다는 얘기야.
어 그래가지고 결국 한, 한, 한
어. 그건
음.
오십 개 있었는데 그냥 나왔어요.
음. 아니 세 자리 단위 되지 않을까 거의?
세 자리 단위 될 거예요.
백, 아 무조건 넘지.
네.
무조건 넘고 내가 봤을 때 이렇게 겹쳐서 나서 적어 보이는 거지 아마 이렇게 세면은 엄청 많을
음.
그지?
거예요.
음.
아니 차라리 형이 돈 주고 산 거였으면 빌려줬겠지.
그니까 빌려주거나 주거나 했을
맞아요.
음.
텐데 그게 좀 애매해서.
몰랐어요.
음.
그래가지고 알겠어 하고 방을 나왔던 기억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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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때 기억나시죠?
음.
<laughs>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차라리 사줄게.
<laughs> 아니.
음.
어.
사실 온유 형한테는 홈시어터.
스피커, 원래 스피커 얘기를 했었잖아.
어, 맞아, 맞아.
음.
그거.
근데 먼저 사버렸어.
아니야, 안 샀어.
안 샀어?
그거는, 어, 그거는 그냥 휴대용이야. 들고 다니는 거.
아, 그러면은 그걸로 뭐 스피커를 하던가 홈시어터를 하던가.
진짜?
키군이 하도 이렇게 하니까 온, 온유 형이랑 저한테 그 사진을 하나 보내준 적 있잖아요.
그 백화점을 갔다가 기억나시죠? 매장을 갔다가
아, 어,
가방, 가방?
아, 가방이었나?
어.
근데 온유 형의 매장을 갔잖아요.
어, 나 몰, 서, 몰래 서프라이즈로 선물해 주려고. 근데 그 가방이 사실은 이게 없는 거여서, 그리고
아유.
음, 이게 예약을
거기도 판매도 안 하는
어, 어,
걸어놔서
거여서, 어.
맞아 맞아.
받아서 그걸 사야 되는 거였어요.
내가 그냥, 그리고 그게 너무 고가여서 내가 장난으로 나는 이거 보낸 건데 너는 그걸 안 거고, 형은 나한테 이제 형은 옷 같은 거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진짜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간 거야, 백화점에.
장난친 건데. 어, 맞아 맞아.
음.
그래서 나한테 전화를 한 거야. 그래서 기범아 이거 없다는데? 이래가지고 형 그거 어디도 안 파는 거야. 이래서
해외에서 저랑 같은 방을 한번 썼었어요. 근데 갑자기 가방을 버리더라고요.
아, 예. <laughs>
<laughs>
아니 그 가방을 몇 년을 썼는지
왜, 왜?
예.
냄새가
아,
아, 근데 그거 이렇게 버리, 버리고 오는데
네.
후회 중이죠?
너무 계속 마음이 걸려서 아, 이걸 아, 찾아달라고 할까 이걸 말까 <laughs> 계속 고민했어요, 정말.
아, 몇 년간 함께 했던 친구.
비싼 가방이에요.
아, 비쌌는데.
아, 그래요?
네, 버리고 나서 저희가 얘기해줬어요 그거를.
비싼 거라고.
온유 씨는 몰랐어요?
좀 몰랐죠.
어머!
<laughs>
공항을 이제 다시 한국으로 가는 길에 그래서 어? 형 가방 어땠어요? 그때 버렸대요. <laughs> 아니 그걸 왜 버렸어? 그랬더니 아 뭐 냄새도 나고 뭐 비싼 거야 왜 거야?
그거야. 어.
그랬더니 에이 거짓말하지 마. 진짜 거기 거야. 그랬더니 다시 찾아달라고 할까? <laughs> 웃겼어요 이거.
나 장난인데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제가 생일 선물을 사줬죠, 온유 형 거를.
아. 예, 아 저는 깜짝 놀랐던 게 그러니까 이게 얘가 이게 저도 좀 그랬어요. 장난인가 진짠가 했는데
어.
음.
그거를 이제 <laughs> 온유 형이 진짜인 줄 알고.
나 너무 미안해가지고 니트 사줬잖아, 온유
<laughs> 아, 맞아,
아 맞아 맞아.
형한테.
캐시미어.
어.
맞아, 맞아, 맞아.
그거 어디 갔어, 캐시미어?
캐시미어.
잘 걸려 있어.
어.
아 그거 요새 안 보이네 그거 보니까.
아니, 잘 걸려 있어.
날이 이렇게 더워졌는데 어떻게 입어요?
요즘 요즘에는 못 입고.
아,
요즘에는 저 뭐가 좀 좋을까? 낙지 같은 거 매콤한 걸 좀 먹고 싶어요.
음
음, 원래 진짜 매운 걸 좋아해서 막 소스도 들고 다닐 정도로 된 게 좋아, 된 게 좋아했었는데
자극적인. 네.
원래 식단하다 보면 갑자기 맵고
네.
된 게라니.
짠 게 확 땡겨.
맞아.
음, 그래서 요즘에는 좀 매운 게 계속 땡기는 것 같아요. 음. 민호가 콩국수를 한번 먹자 그랬었는데 아, 콩국수 무슨 맛으로 먹는지 잘 몰라가지고 음, 아, 아,
아, 진짜요?
아직도?
안 되겠다. 아, 요즘엔 먹죠.
어.
근데 그때 딱 같이 먹자 그럴래. 어, 나 못 먹겠다고 이러고 말았는데 그게 계속 요즘에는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. 옛날에 냉면 안 먹었던 것처럼.
맛있어.
아, 저는 저
어, 맛있어, 맛있어.
아니 온유, 온유 형이
아, 근데 진짜 진짜 좋아. 응.
네.
그때 계속 하기 싫다고 하기 싫다고. 온유 형은 좀 집에 그러니까 뭐야 방에서 쉬고 싶었는데 내가 끌고 나갔어 첫날에.
음, 음.
그래 첫날에 그 무슨 뭐 가오리?
음.
가오리?
가오리를 보러 보고 왔어. 온유 형이 재밌었나 봐. 둘째 날 형 거북이 보러 갈래? 바로 같이 가더라고. 그리고 셋째 날에 형 물속 들어갈래?
음,
바로 가더라고.
이게 원래
재밌었죠.
이야.
수상 레포츠 같은 걸 좋아해갖고
어.
음.
많이 했는데 그때는 좀 사실 심신적으로도 막 엄청 피곤했던 시기였으니까 좀 쉬고 싶어 쉬고 싶어 이러다가 같이 갔는데 그거에 또 빠져버린 거지.
어.
<laughs> 너무 재밌게 했어.
되게 고급, 고급진 말이다.
응.
거북이 보러 갈래?
너무 재밌.
이런 거.
응, 거북이.
어.
가오리 보러 갈래?
그래서 우리 그날 거북이 세 마리 봤는데, 어, 그 거북이 보면 뭐 무병장수한단 말 있잖아요.
응. 근데 거기서도 사실상 그렇게 많이
어,
어, 보기 힘들다고.
잘 안 보인다고.
세 마리 본 거는 기적이라고.
어, 신기하다.
근데 요즘에는 보고 듣고 느끼는 거에 즐거움을 좀 알고 싶은 게 있는 음,
그럼.
음.
느낌이라 어딘가 진짜 보고 문화 관광하고 할 수 있는 데도 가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
좋습니다.